안녕하세요. 저희는 다우트레이드의 김정환 과장이고요. 저희는 해외 절삭 공구 중에 좋은 품질의 제품을 국내에 공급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저희 다우트레이드는 해외 절삭 공구를 국내에 공급하고 있고요. 기본적으로 Nine9, Slocky, 그리고 Bruckner, Griever, 그리고 TBT 제품을 취급하고 있습니다. TBT라는 회사는 독일에 있는 회사고요. 건드릴하고 deep hole의 전문적인 회사입니다. 국내에 저희가 이제 deep hole 건드릴 관련해서 특히 난삭제 부분에 우수한 성능을 보여주고 있어가지고 저희가 이번 전시에 가지고 나오게 됐습니다. Bruckner는 독일에서 live center face driver를 만든 지 100년이 넘은 회사고요. 우수한 품질로 국내에서 공급해드리고 있고, 특히 face driver 같은 경우에는 반복 정도가 높아서 요즘에 이제 자동화 라인 쪽에 잘 적용되고 있습니다. 나인나인은 이제 대만의 절삭 공구 회사고요. 특징은 insert 타입으로 모두 이제 공구가 나온 게 특징이고, 자동관에 들어갈 수 있는 ER collet 일체형 공구가 이제 새로 나왔고요. deburring하고 나사 가공이 같이 될 수 있는 thread mill이 이번에 신제품으로 추가되었습니다. 지금 보신 제품은 Slocky라고 토크렌치고요. 저희는 토크 기능이 이제 아답터에 있어서 부품을 결합해서 쓰실 수 있는 게 특징입니다. 그리고 이제 공구 회사들이 이제 카타를 이제 교환할 때 나사에 이제 손상이 가지 않도록 결합해 줄 수가 있고요. 요즘에는 이제 자전거라든지 다른 취미생활이나 임플란트 쪽에서도 많이 쓰이고 있습니다.